Bring you Courage the Cowardly Dog Show!
캔자스주 허허벌판에 있는 집에서 사는 뮤리엘 할머니와 유스테스 할아버지, 그리고 그들의 애완견 커리지, 이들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좌충우돌 모험 이야기를 다룬 카툰 네트워크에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방영했던 만화죠. 개성있는 작화, 귀여운 커리지, 기괴한 디자인을 가진 캐릭터들, 심오한 스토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트라우마를 안긴 만화입니다. 이번에는 이 만화에 대한 알아도 쓸데없는 티엠아이를 알아봅시다. 이 만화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카툰 네트워크에서 방영한 더 와더 카툰쇼라는 프로그램에서
The Chicken from Outer Space.
라는 이름으로 처음으로 등장했었습니다. 이 에피소드의 내용을 짧게 요약해보자면 우주에서 닭이 커리지네를 습격했고 우주닭이 자기가 쏜 레이저에 자신이 맞고 통닭이 돼버렸어요. 끝. 아, 참고로 유스테스는 이 우주닭이 낳은 달걀을 먹고 닭인간이 돼버렸어요. 때문에 뮤리엘이 위험에 처했지만 커리지가 레이저총으로 가루로 만들어버렸죠. 여기서 가루로 변할 때 잘 보면 Eat me라고 쓰여있습니다. 아무튼 이 우주닭의 모티브가 월레스와 그로밋의 전자바지 소동에서 나왔던 펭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닭이 커리지에게 총을 겨누는 장면은 펭귄이 그로밋을 총으로 겨눈 장면을 오마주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단편은 천구백구십육 년 아카데미 단편 애니메이션 후보에 올라왔을 정도로 평이 좋았습니다. 아쉽게도 수상은 월레스와 그로밋의 양털도둑입니다. 커리지가 살고 있는 이 집은 제작자가 황진이라는 현상을 보여주는 사진을 찾다가 황량한 평야 가운데 농가 하나만 떡하니 있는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사진을 참고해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커리지의 주인이자 유스테스의 아내, 그리고 이 만화에서 틈만 나면 납치당하는 히로인 뮤리엘 할머니. 이 뮤리엘이라는 이름은 미국 드라마 프렌즈의 등장인물들 중 한 명인 챈들러 빙의 중간 이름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 할머니 특이하게도 혈액형이 에이비엑스와이제트입니다. 너무 착하고 친절한 분이신데 그 언제 한번 토네이도에 휘말려서 나이가 세 살하고 육 개월로 돌아간 적이 있어요. 어린 시절의 뮤리엘은 그야말로 악동 그 자체였습니다. 배고프다면서 떼쓰길래 커리지가 음식을 해줬는데
치즈가 적잖아. 스파게티 더 넣어. 스파게티 빼. 치즈 더 넣어. 치즈랑 스파게티 더 넣어. 스파게티가 너무 많아. 오, 완벽해.
이거나 먹어라!
난 치즈 스파게티 싫어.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되돌리기 위해서는 남반구에 있는 반대 방향으로 도는 토네이도에 들어갔다 나와야 하는데요. 그렇게 커리지랑 어린 뮤리엘이 비행기를 타고 가던 중 뮤리엘이 비행기 안에서 하도 돌아다니니까 손님과 기장이 못 참겠다면서 뛰어내린 적도 있습니다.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뮤리엘은 시타라는 악기를 다룰 줄 압니다. 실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뮤리엘은 허허벌판 사탕대회에서 매년 일 등을 놓치지 않을 정도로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캐츠는 항상 이 등이었죠. 그에 반해 캐츠는 항상 이 등이었죠. 캐츠는 뮤리엘을 납치해서 사탕의 비밀 재료를 알아내려고 했으나 당연히 실패. 그 비밀 재료라는 게 바로 식초. 뮤리엘은 요리할 때 꼭 식초를 넣는다고 합니다.
Stupid dog! 멍청한 녀석!
뮤리엘의 남편이자 커리지의 적이라고 봐야 되나, 아무튼 유스테스 할아버지. 이 유스테스라는 이름도 프렌즈의 등장인물들 중 한 명인 로스 겔러의 중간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틈만 나면 커리지에게 막말하고 괴롭히고 돈을 밝히며 저주받은 석판 때문에 커리지와 뮤리엘이 위험에 처해도 끝까지 석판을 안 돌려주는 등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커리지에게 당한 악당들을 자신의 집 지하에 모아두고 커리지를 괴롭혀놓고서는 한다던가 거의 빌런에 가까운 행보를 보이는 캐릭터죠.
내가 어쨌다고
유스테스는 항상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얼굴을 보기 힘들죠. 생얼은 이렇습니다. 유스테스는 가면을 쓰고 하면서 커리지를 놀리는데요. 누가 로저 래빗을 모험했나 해서 에디 발리언트가 했던 대사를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
우가부가.
만화 기획 당시에는 가면이 아닌 double barrel shotgun으로 커리지를 놀래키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카툰 네트워크 측에서 이를 거절. 유스테스는 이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크루즈 여행 가는데도 가져오고 배가 침몰해서 날아가는 상황에서도 앉아있을 정도입니다. 여담으로 이 에피소드에서 뮤리엘이 빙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라고 하는데 뮤리엘은 N라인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유스테스가 커리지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죠.
Stupid dog!
멍청한 녀석.
이는 자신이 어머니에게서 많이 듣던
멍청한 녀석.
를 그냥 커리지한테 하는 것입니다.
멍청한 녀석.
어?
그냥 뭐 본인 마음에 안 들면 다 멍청하다고 해요 그냥.
멍청한 사교춤, 멍청한 헬리콥터.
왜 이 소리를 들었냐면 유스테스에게는 호스트라는 이름의 형이 있었습니다. 그는 힘도 없고 말라 비틀어진 유스테스와는 달리 근육질의 사냥과 모험을 즐기는 사람이었죠. 언제 한번은 사슴사냥 대회에 데려가달라는 유스테스를 띨띨이라고 놀리면서 그의 부탁을 거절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스테스는 사슴사냥 대회를 매우 싫어하게 됐죠. 어머니는 유스테스보다 호스트를 더 애지중지했고 종종 유스테스를 스튜핏 보이라고 불렀었습니다. 근데 딱 한 번 유스테스가 커리지한테 착한 강아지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자신이 작품에 생명을 불어넣고 싶어하는 이 할아버지 때문에 유스테스랑 뮤리엘이 종이인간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종이라서 한계가 좀 있죠, 생활하는 게. 커리지가 이 둘을 도와주면서 유스테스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커리지에게
이 멍청, 아, 아니 착한 강아지야
라고 합니다.
못생겼다는 말 알아? 너, 널 두고 하는 말이야.
어, 그러는 당신은 정말 심각한 대머리군요.
음, 뭐, 뭐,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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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머리.
소가 토해놓은 것처럼 생긴 주제에.
어, 그러는 당신은 정말 정말 심각한 대머리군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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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보다 못생긴 게 뭐게? 바로 이거. 으흐하하하하하하.
대머리인가? 그렇다.
이 씨발놈아! 어, 어, 하부지.
우리의 주인공 커리지. 이름과는 반대로 겁이 정말 많고 틈만 나면 소리 지르는 귀염둥이죠. 그래서 커리지가 남들보다 잘하는 게 비명 지르기입니다. 가장 길게 비명 질렀던 시간이 무려 약 사십일 초입니다. 커리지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치킨만두입니다. 제작자의 인터뷰에 따르면 커리지가 하는 과장된 행동은 찰리 채플린을 모티브로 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커리지와 스쿠비두가 콜라보레이션을 한 적도 있습니다. 여담으로 시즌쓰리의 한 에피소드의 제목이 인데요.
Scuba Scuba Do
스쿠비두의 캐치프레이즈를 패러디한 것이라고 합니다. 만화의 시즌투부터 커리지는 짧은 불평이나 비명만 지르는 등 시즌원에 비해 커리지의 대사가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이는 카툰 네트워크 측에서 커리지의 대사를 줄여달라는 요구사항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제작자는 이 제안을 고심 끝에 수락했는데 매우 좋은 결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시즌쓰리 컴퓨터 치료사 에피소드에서 뮤리엘이 병든 유스테스에게 엉겅퀴 수프를 끓여주려고 요리책을 보던 중 해당 음식의 레시피가 찢어져서 컴퓨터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뮤리엘이 아무 버튼을 누르자 컴퓨터에서 이상한 음악이 나오면서 커리지가 당황해합니다.
어,
알고 보니 컴퓨터의 장난이었죠. 이 컴퓨터와 커리지가 서로 대화를 하는 장면이 꽤 많이 나오는데 커리지의 검색 결과를 읊어주고 커리지가 반응하는 그런 게 아니라 컴퓨터 자체에 인격이 있어서 커리지랑 진짜로 대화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 캐릭터는 이천일 오디세이에서 나온 인공지능 컴퓨터 할 구천을 모티브로 했다고 합니다. 커리지의 부모님은 어디 계신 걸까요? 이는 시즌사 우울한 기억의 초상 에피소드에서 밝혀지는데요. 커리지가 아기 시절 때 철문에 목이 끼는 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 아무리 해도 목이 안 빠지자 부모님은 커리지를 데리고 동물병원에 갔습니다. 다행히 커리지를 빼냈고요. 그런데 이곳의 수의사가 잠시 커리지 부모님을 따로 불러냈는데 알고 보니 이 수의사는 우주 공간에서 개를 키우는 실험을 위해 개를 납치하고 우주로 날려보내는 미친 인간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기였던 커리지는 나름 노력했으나 부모님이 우주로 날아가는 것을 막지 못했죠. 그렇게 쓰레기통 옆에서 하루 종일 울던 커리지를 뮤리엘이 발견하고
What courage you have.
라면서 어린 커리지를 걷어들입니다. 현재로 돌아와서 이 당시 가슴 아픈 기억을 계속해서 생각하는 건지 하루 종일 멍 때리는 커리지가 걱정돼서 뮤리엘과 유스테스는 그 수의사가 운영하는 동물병원으로 가게 됩니다. 결국 커리지는 잡히고 우주로 날아갈 위기에 처했을 때 뮤리엘과 유스테스가 그 광경을 목격합니다. 수의사는 내 실험 로켓에 탑승하는 최초의 인간이 될 거라며 이 둘마저 우주로 보내려고 하지만 옛날과는 달리 이제 어른이 된 커리지는 용감하게 수의사와 맞서 싸워 둘을 구해내고 수의사를 로켓에 쳐넣어 우주로 보내버립니다. 네, 결국 수의사는 진짜 어딘가로 가버렸는데요. 그곳에는 그가 그동안 쏘아보냈던 커리지의 부모님을 포함한 많은 강아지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의사는 강아지들에게 잡혀가고 에피소드 끝. 악당 캐츠의 첫 등장이자 커리지의 첫 번째 에피소드 캐츠 모텔 소동. 호텔을 방문한 뮤리엘과 유스테스를 캐츠가 자신이 키우는 거미들의 먹이로 만들어버리는 걸 커리지가 막는다는 내용인데요. 여기 체크인한 사람들 목록을 보면 제작자의 이름이 있습니다. 뮤리엘이 호텔에서 목욕할 때 파일럿 에피소드에 나왔던 이 우주닭과 비슷하게 생긴 인형이 있습니다. 근데 초기 대본에는 인형이 아니라 진짜 그 우주닭이 맞고 커리지를 다시 습격한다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진짜 이 우주닭이 다시 나오긴 합니다. 통닭인 상태로. 아, 참고로 유부남이에요. 슬하에 아들들도 있습니다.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커리지를 찾아왔으나 당연히 실패. 근데 왜 울고 있냐고요? 어머니가 커리지 없애는 거 실패하면 집에서 내쫓을 거라고 했거든요. 그걸 본 커리지가 자신이 잡아먹힌 것처럼 사진을 조작하고 우주닭의 아들들과 훈훈하게 헤어집니다. 캐츠의 성우는 제작자로부터 매그넘 피아이에 출연한 존 힐러맨처럼 연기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제작자가 이 캐릭터를 엄청 좋아했다고 합니다.
And extremely limited use of the wine cellar.
No dogs allowed. Resort rules, I'm afraid.
아이스크림을 먹는 소녀와 커리지를 놀라게 한 이 그림자는 어느 부자가 사망하고 나서 생긴 그림자인데요. 사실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닙니다. 커리지랑 나중에 화해해요. 이 그림자의 말에 따르면 유스테스는 커리지보다 더 겁쟁이다. 커리지 시리즈에서 캐츠 다음으로 많이 등장하는 악당은 오리박사. 빅풋을 잡아라 에피소드에서 빅풋과 커리지가 서로 음식을 던지면서 싸우다가 과일 모자를 쓴 채로 갑자기 춤을 추는데 이는 천구백사십 년대 연예인 카르멘 미란다가 과일 모자를 쓰고 춤을 춘 것을 언급한 것이라고 합니다. 뮤리엘의 조카인 이발사 프레드. 사실 그는 털만 보면 밀어버리는 편집증 환자인데요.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휴가라서 뮤리엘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 캐릭터가 등장하는 에피소드의 제목이 인데요. 제작자는 미국의 동화책 작가 닥터 수스가 단어의 라임에 맞게 제목을 짓는 것처럼 자신도 그렇게 만들고 싶어서 제목과 캐릭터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기괴한 빌런들 중에서도 탑급에 속하는 이 람세스의 유령은 제작자의 형제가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이 캐릭터 특유의 움직임은 라는 고전 게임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Parappa the Rapper.
여기 티비에 춤추는 남자는 커리지 제작자입니다. 시즌삼 푸딩의 왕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악당 푸딩의 왕. 자신의 푸딩 광고를 본 사람들에게 최면을 걸어 매출을 올리는 빌런인데, 이 최면을 거는 광고라는 컨셉은 와리오랜드의 광고 영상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뮤리엘과 유스테스에게서 해동방지 유전자를 뽑아내 영원히 녹지 않는 눈사람이 되려고 하는 눈사람. 이 캐릭터가 자신을 소개할 때
The name's Man, Snowman.
라고 하고 이 눈사람이 발명한 뭐든지 얼릴 수 있는 이 물건을
Goldfinger.
라고 부르는데요. 공공칠 시리즈를 패러디한 것이라고 합니다.
The name is Bond. James Bond.
사실 이 캐릭터는 좀 불쌍한데 지구를 덮어서 보호하는 층이 점점 얇아지더니 완전히 찢어져 버려서 지구의 온도가 높아졌고 결국 자신을 제외한 친구들이 죄다 녹아버렸다고 합니다. 나중에 커리지가 틈을 바늘과 실로 꿰매자 녹았던 눈사람의 친구들이 다시 돌아오면서 훈훈하게 에피소드가 끝납니다. 우주에서 별을 만드는 일을 하는 우주 오징어 둘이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됐으나 이 둘의 결실이 꽃을 피기도 전에 위험에 빠집니다. 아빠 오징어의 희생 덕분에 엄마 오징어는 지구, 커리지가 있는 허허벌판에 추락하게 됩니다. 뮤리엘과 커리지는 오징어에게 우호적이었으나 유스테스는 그러지 못했죠. 돈을 목적으로 정부에게 신고한 유스테스 때문에 엄마 오징어는 잡히고 아기들도 위험에 처하지만 다행히 커리지의 용감한 행동 덕분에 아기들은 무사히 우주로 날아갔습니다. 그러나 엄마 오징어는 힘이 다했는지 아기들과 함께 날아가지 못했고 결국 사망합니다. 그녀의 시체는 이 황량한 땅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줬습니다. 내용도 그렇고 배경음악도 슬프다 보니 팬덤에서는 시리즈에서 가장 슬픈 에피소드로 평가했습니다. 아, 참고로 유스테스가 받은 정부의 돈은 실험용 로켓 연료라고 하네요. 커리지는 평소처럼 유스테스랑 뮤리엘을 도우려고 했으나 계속해서 실수만 남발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눈앞에 웬 아줌마가 불쑥 나타나서 커리지를 야단칩니다. 그렇게 커리지는 이 아줌마로부터 완벽해지는 법을 배우지만 무엇 하나 제대로 하질 못했죠. 다음날 화장실에서 완벽하게 이 닦는 법을 연습하던 중 욕조에 있던 물고기한테서
세상에 완벽 같은 건 없다. 넌 지금 그대로가 최고야 커리지. 완벽하진 못하지만 너 뭐든지 할 수 있잖아.
라는 소리를 들었고 곧 이어서 뮤리엘이
내가 만든 과자가 껌처럼 질기게 됐지만 예쁘게 풍선을 불 수 있잖니.
유스테스는 라고 말합니다.
깨진 나팔이라도 불게는 괜찮다.
이 말을 들은 커리지는 뭔가를 깨달은 듯 예! 하고 외칩니다. 아줌마가 커리지에게 숫자 육을 완벽하게 그려보라고 하자 커리지는 웬 이상한 그림을 그리는데
숫자 육이 안 보이잖아.
이렇게 하면 보인다.
이걸 본 아줌마는
완벽하지가 않다. 내가 별짓을 다해도 넌 완벽한 강아지가 될 수 없다.
면서 녹아내리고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카툰 네트워크 온라인 에피소드 뷰어에 따르면 이 캐릭터의 이름이 퍼펙셔니스트라고 합니다. 이렇듯 훈훈하게 끝나거나 교훈적인 에피소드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문제는 커리지가 괴롭힘당하는 장면들이 너무 고어하다거나 잠깐 나오는 임팩트 있는 장면들이라던가 캐릭터들의 디자인이 정말 너무 개성있다는 거죠. 이 찹쌀떡머리 어... 이름이 뭐죠? 보름달의 정령?
그럼 난 반지의 제왕이다.
얘도 막 뭔가 커리지를 괴롭힐 것 같잖아요. 전혀 아니에요. 유스테스가 아무리 애를 써도 꽃이 안 자라자 땅 때문이다라면서 땅을 짓밟으니까 나타나서는
문제는 땅이 아니라 네 마음가짐이다. 넌 흙을 소중히 여길 줄 몰라. 그러니 이 땅에 살 자격이 없다. 자정이 되기 전까지 식물을 키워봐라. 만약 그때까지 키우지 못하면 이 땅을 떠나라.
라고 하거든요. 결국 커리지가 유스테스의 땀을 이용해서 꽃을 피웠어요.
네가 처음으로 식물을 키워냈구나. 키워낸 것은 그것뿐만이 아니다. 농사 잘 지어라.
라면서 덕담하고 퇴장하는 캐릭터입니다. 아 근데 생긴 게 왜 이래요 진짜. 내가 어렸을 때 이거 보고 지렸어. 이 얼굴은 프레드 멜라메드라는 분께서 연기하셨다네요. 아무튼 완벽한 커리지를 마지막으로 겁쟁이 강아지 커리지는 시즌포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만화가 종영된 것에 관해 애들 보기에 너무 기괴해서 종영시킨 게 아닌가 하는 루머가 나돌았습니다. 어느 한 유튜버분이 진행한 제작자의 인터뷰에 따르면
애초에 카툰 네트워크와 백사 개의 에피소드를 계약했었다. 카넷 측에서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는지 시즌 오, 육과 같은 추가 제작 요청이 없었다. 난 커리지가 아닌 다른 작품을 만들고 싶었다.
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천십팔 년에 제작자가 비포 커리지라는 이름의 프리퀄을 준비 중에 있다고 했지만 이천이십 년에 프리퀄이 아닌 다른 형식으로 변경됐다고 하더니 결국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이 프리퀄은 취소됐다고 합니다.